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어, 오늘 제가 어, 보초병 세우고 어, 매수 추천드릴 종목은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인데요. 먼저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재무 차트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에 칠십구억, 이천이십일 년에 육백십억, 작년에 팔백십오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아주 돈 잘 벌고 있습니다. 분기로 보셔도 작년에 일 분기 백팔십육억, 이 분기 이백이십구억, 삼 분기 이백십육억, 사 분기 백팔십사억, 올해 일 분기 팔십구억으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가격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어, 가장 중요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매번 말씀드린 육백 일 봉 차트를 보시면요, 거의 바닥입니다. 완전. 그죠? 크게 시세를 내고 거래량은 이때 되죠. 이때 백 포인트를 한 이만 삼천 원 정도로 보고 있는데, 뭐 시세를 한번 크게 내고 계속 조정을 받았습니다. 계속 조정을 받고 지금은 완전 바닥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죠. 좀 확대해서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단기 고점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도 보이고요. 그죠? 그런데 거래량이 많진 않아요. 보시면 어, 뭐 사십팔만 주, 크게 거래량이 많진 않은데 보통 한 삼만 주 정도 거래량이 있는 종목인데, 짧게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만 삼천, 만 사천 원까지 단기 고점 만 사천 원으로 해서 어, 지금 바닥이죠. 지금 바닥 단기 고점 해가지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하고 좀 올라가면 매도하는 박스권 매매로 접근을 하면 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완전 가격대 너무 좋습니다. 그죠? 종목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어, 외국인은 영 점 육팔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음, 금요일날, 금요일날 걸로 보면 외국인이 금요일날 거래소에서 좀 매수하고 나머지 기관하고 개인이 많이 팔았네요. 많이 오르니까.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에서 지금 계속, 어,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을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때문에 너무 급하게 매수해서 들어간 것보다는 좀 빠질 때마다 조금 조금씩 매수했다가 살짝 올라가면 매도하는 방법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 보시면은요. 일단 피이알이 이 점 오칠 배고 피비알이 영 점 육삼 배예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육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의류, 의류 쪽에서 육십칠 점 칠칠 퍼센트가 의류 쪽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핸드백에서 삼십이 점 이삼 퍼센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스냅샷을 보시면 일단 액면가가 백 원이에요. 액면가가 백 원이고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오월 팔일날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 매출 감소에도 영업이익 증가라는 제목으로 어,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에 설립됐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상장했고 어, 사업은 핸드백 제조 부분과 의류 제조 부분으로 구분되고 이천십삼 년까지 중저가 브랜드인 게스, 어, 디케이엔아이 핸드백을 생산했으나 이후 중고가 브랜드인, 어, 케이트 스페이트 앤 컴퍼니, 어, 미셸 코, 코치 등의, 어, 신규 매출처로 확보했다. 뭐 이렇게 되었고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십일 점 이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 핸드백 사업 부분의 수주 증가 및 생산성 향상을 통해 매출액이 증가하였으나 전방시장인 미국의 경기 침체 등 여파에 의류 사업 부분 수주 및 매출이 감소해서 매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핸드백 사업 부분의 매출 증가 및 생산성 향상 그리고 경비 절감 효과를 증가했다. 이렇게 비즈니스이 나오고 있고요. 피비알 밴드 차트도 보면 가장 지금 역사적 저점에 들어와 있습니다. 매출은 보시면 꾸준히 증가하다가 작년에는 살짝 거의 뭐 살짝 살짝 꺾였네요. 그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영업이익은 계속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이십칠 점 사, 작년에 이십팔 점 이육 배 나왔고요. 배당을 작년에 육 점 삼사 퍼센트나 줬습니다. 배당. 야, 이런 종목들은 배당 받고 버텨도 괜찮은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경인회사의 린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요. 일단 네이버 금융을 보시면 시가총액이 천육백육십삼억이에요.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이. 어, 그런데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회사돈, 회사돈이 이천오백오십사억. 지금 시가총액이 천, 천육백억인데 회사돈이 이천오백오십삼억. 가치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주식이죠. 그죠? 가치 투자에 좋아하는 주식이고, 알오이 같은 경우에 이십팔 점 이육, 이십칠 점 사, 일 점 오사 이렇게 내보면은 사견의 계산 인방식으로 자본총계 지배 알오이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자사주하고 상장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어, 적정주가가 육만 칠천 원이 나와요. 그리고 매수 추천가가 삼만 원. 근데 매수 추천가 삼만 원인데 지금 가격대가 만 이천 원대니까, 그죠? 지금 만약에 월봉으로 보면 어, 매수 추천가가 삼만 원이에요. 그죠? 여기 매수 추천가인데 지금 만 이천사백칠십 원이니까 사견에서 림방식으로 봤을 때는 엄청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숙향님의 방식으로도 한번 내재가치를 내보면, 숙향님의 방식으로 내재가치를 내보면 비피에스랑 이피에스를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요. 이피에스 사천팔백사십사 원, 비피에스 이만 이백오 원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어, 회사의 내재가치, 회사가 삼만 사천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숙향님도 이렇게 보고 있죠. 삼만 사천 원. 어떻게 보면 사견애들 인방식의 매수 추천가랑 거의 비슷한 거죠. 때문에 지금 가격대는 어, 일단 저렴하다. 숙향님의 방식이나 음, 상현에서 인방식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시세를 내고 한참 지금 완전 바닥에서 지금 지지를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모아가기에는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싶고요. 음, 한 번 정도, 이 정도에서는 한 번 정도 제가 말씀드린 몇 포인트 부분까지는 한번 충분히 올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